요즘 환절기 되니까 피부가 당기고 들뜨기 시작했어요. 오후 되면 유분이 생겨서 번들거리는데도 하얗게 뜨는 건 가라앉지 않더라고요. 속건조가 심해져 버리니 화장이 다 떠버려요. 그래서 테레아 PDRN 히알루론산 세럼으로 속건조 케어를 시작해봤어요. 가을, 겨울만 되면 속부터 텅 빈 느낌이라 이번엔 확실하게 보습 채워보려고 하는데요. 테레아는 칠중 히알루론산, 식물성 피디알엔으로 유명하더라고요. 건조해지기 시작하면 저는 손 사이가 이렇게 트곤 해요. 그래서 핸드크림을 달고 사는데 또 손 한번 씻으면 다시 일어나 버리거든요. 테레아 PDRN 히알루론산 세럼 제형은 정말이지 watery에 가까워요. 가볍게 흐르는데 피부에 닿자마자 쏙 스며드는 느낌이에요. 끈적임도 없고요. 흡수가 빠른 편이라 민감한 날에도 따가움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 바르자마자 속 건조가 차오르는 느낌? 이렇게 은은한 속광도 올라오더라고요. 저는 환절기엔 특히나 건조해지는 볼 쪽은 두 번 정도 레이어링해서 발라주고 있어요. 꾸준히 사용해주니 피부 당김이 줄어드는 느낌이라 얼굴이 편안하달까요? 일주일 정도 사용하니 피부결이 훨씬 정돈되는 느낌이고 메이크업 해도 하루 종일 편안하더라고요. 저는 바르자마자 속건조 잡히는 느낌이 확실해서 만족도가 높았어요. 요즘 메이크업 전에 꼭 발라주고 있고 유독 건조하게 느껴지는 날에는 파운데이션에 섞어 메이크업을 해주곤 해요. 저녁엔 화장솜에 적셔서 진정팩처럼 사용하면 열감도 싹 내려가더라고요. 요즘 테레아 PDRN 히알루론산 세럼을 사용하고 메이크업하면 피부도 당김 없이 하루 종일 편안한 데다 들뜸이 없어서 거울 보며 신경 쓰는 일이 줄었어요. 이미숙 배우님과 이수경 배우님도 이 세럼을 추천템으로 소개할 만큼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핫한가 보더라고요. 환절기 속건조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테레아 PDRN 히알루론산 세럼 사용해보세요. 촉촉함이 오래가서 피부가 한결 편안해질 거예요.